오늘은 어제 늦은 저녁 쏘렌토 풀체인지가 완전 유출이 되었다는 사진이 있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화이트와 실버 색상이 보이는데요. 예상도와 비슷하긴 한데 약간 뭔가 포스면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셀토스를 조금 키워 놓았다라는 느낌? 물론 사진 찍는 각도의 차이로 아마도 그럴 수 있겠는데요. 다른 차량 옆에 서 있는 모습이 확인되지 않는 정면샷이라 크기를 가늠할 수는 없네요. 그리고 이 주차장이 큰 건지 전폭이 생각보다 많이 남는 느낌인데요. 뒤에서 카페 매니저님께서 실차를 줄자로 직접 재신 수치가 있어 뒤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그릴은 케이 파이브를 위아래로 좀 늘려놓은 느낌이 듭니다. 역시나 케이 파이브 풀체인지의 조커의 웃는 입꼬리 모양도 여기서 비슷하게 적용이 되었네요. 이게 아마도 기아자동차의 패밀리 룩으로 자리 잡는 모양새인데요. 이전 카니발 풀체인지 예상도에서도 범퍼 아래 디자인이 비슷한 것으로 봐서는 그럴할 듯 싶습니다. 안개등은 아마도 여기 보이시는 희미한 모습인데 사 구짜리 안개등 같아 보이고요. 기아 엠블럼은 그대로입니다. 예상은 조금 각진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조금 둥그스름한 게 다르긴 합니다. 어, 블랙 색상 사진인데요. 와, 이 모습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역시 사진 각도와 색상의 차이인 듯 싶은데요. 확실히 앞에 화이트나 실버보다는 포스가 남다릅니다. 어, dodo tube라면 이번 쏘렌토 풀체인지에서는 어두운 색상 계열로 가는 게 나을 듯 싶고요. 블랙이 갑인 듯 합니다. 일단 어두운 계열이 그릴을 감싸고 있는 크롬 몰딩이 더욱더 부각되어 차를 좀 더 다부진 모습으로 표현해주고 있네요. 아참, 그러고 보니 이 블랙 색상 쏘렌토는 위에 위장막이 좀 덮여 있어서 좀 더 근육질 같아 느껴진 걸 수도 있겠는데요. 차라리 보닛의 위장막같이 디자인을 좀 더 했더라면 좀 더 남성적이고 강인한 모습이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진짜 케이 파이브 풀체인지 블랙 색상이 처음 유출되었을 때의 그 느낌하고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정말 기아차의 디자인은 물이 올랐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비교 사진인데 보시죠. 어떠신가요? 비슷한 느낌이죠? 네, 전면 확대 사진인데요. 역시 물결무늬의 그릴이 눈에 확 들어오고요. 그 옆으로 삼 구짜리 헤드램프와 그 아래 기역자 모양의 데이라이트가 아주 굵직하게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그릴 사이 이 부분의 단차가 약간은 보이는데요. 아, 왜 이런 것만 보일까요? 아무래도 이제 신차를 맞이해야 하다 보니 계속 이런 게 눈에 들어오네요. 예, 이해 부탁드리고요. 요새는 계속 신차 검수 리스트를 보면서 공부 중입니다. 쏘렌토풀체인지 rear 모습인데요. 음, 매처럼 하니 국산차 느낌보다는 수입차가 느껴지는 rear 모습이네요. 쏘렌토풀체인지가 차체가 워낙 커서 그런지 tail lamp는 생각보다는 그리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분리형이고요. 분리형 tail lamp가 이 사진을 보시면 어, 트렁크랑 라인을 따라가다 보면 안쪽 tail lamp가 트렁크 문 쪽에 붙어 있는 게 확인되어지네요. 두 분리된 tail lamp의 간격도 상당히 넓습니다. 예상도의 느낌과는 약간 다르긴 한데요. 그러고 보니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어서 어, 양쪽에 어, 범퍼 하단 아래쪽에 크롬 몰딩이 보이는 곳이 어, dual 머플러 tip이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Hidden rear 와이퍼 적용으로 rear 와이퍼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실내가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spy shot인데요. 실내 색상은 시트는 그린 색상 같아 보입니다. 완전 블랙은 아닌 것 같고요. 시트의 퀼팅 자수가 선명하게 어, 들어가 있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시트 끝쪽 라인을 따라 흰색 줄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네요. Armrest를 보면 스티치 중앙 말고 양쪽으로 색상이 약간 붉은 빛이 감도는 느낌인데요. 시트도 보시면 끝쪽들에서 붉은 빛이 감도는 느낌이 보이는데 이건 사진 반사광으로 그런 건지 실제 실내 색상을 저렇게 투톤으로 제작을 한 건지는 조금 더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센터 터널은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공조기까지 주변을 두꺼운 크롬 몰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조금 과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지브이에이티는 너무 여백의 미를 강조하고 쏘렌토풀체인지는 버튼 수도 그렇고 크롬 몰딩을 좀 과하게 사용하지 않았나라는 디자인한 느낌이 드는데 이 둘의 중간 정도의 디자인이었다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Steering wheel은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투톤 컬러는 아니고요. Door catch도 예상대로 크롬 몰딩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쏘렌토풀체인지는 크롬과 high glossy를 좀 과하게 사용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첫인상은 과격하게 눈에 들어오긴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 왠지 모르게 눈이 좀 피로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것 외에는 시트 디자인이나 마감 재질 등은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실제 양산차에서라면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지브이에이티 때를 떠올려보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며칠 전 영상에서도 쏘렌토풀체인지 하이브리드 동시 출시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오월에 싼타페 티엠 페리와 격돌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만 오월에 출시한다는 얘기가 또 흘러나오고 있네요. 물론 아직까지는 공식 official이 아니라 단정 지을 수는 없다지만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건 뭔가 그렇게 검토까지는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짐작이 되는 대목입니다.
쏘렌토풀체인지 하이브리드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런 소식을 접하실 때마다 철렁하실 것 같은데요. 하루빨리 하이브리드에 대한 공식 오피셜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끝으로 카페 매니저님이 실제 줄자를 통해 쏘렌토풀체인지의 크기를 직접 재보셨다는데요. 이 각도에서는 쏘렌토풀체인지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는 베스트 컷이 아닌가 싶네요. 이십 인치 크롬 휠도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쏘렌토풀체인지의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이십에서 이천팔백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지금 측정이 되어지는 게 보여지고 있고요. 전폭은 그런데 천팔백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지금 현재 이 사진에서는 보이는데요. 어? 현행 쏘렌토가 지금 천팔백구십 밀리미터가 전폭인데, 어, 줄었다? 그래서 앞서 사진에서 주차장 양옆이 저렇게 많이 남은 느낌이 들었던 게 혹시 이 수치 때문일까요? 어, 전폭은 뭔가 수치가 다시 재봐야 할 듯 싶은데요. 카페 매니저님도 공감하시고 다시 정확한 자료를 올려주신다고 하네요. 설마 칠십 밀리미터나 전폭이 줄 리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전고는 천칠백이십에서 천칠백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현행이 천육백구십 밀리미터이니까요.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넉넉한 헤드룸이 확보되었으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도 찍으셨는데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상당히, 어, 큰 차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까 유출샷에서 봤던 느낌과는 또 다른 느낌인데요. 역시 실제로 차량을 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쏘렌토풀체인지의 외관 및 실내 스파이샷을 리뷰해드렸습니다. 그럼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